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그래프가 일, 사 분면을 지나진 않은데요. 이, 삼, 사를 지난다는데요. 그 말인즉슨 먼저 얘가 음수야. 그러니까 y가 음수니까 어떻게 생긴 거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평행이동을 한 거잖아. 근데 이게 일, 사 분면은 안 지난다는데요. 그러면 어떤 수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네요. 이, 이거 갖고 만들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겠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스타트 지점 몇, 몇인데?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이게 뭐야? c잖아. 그러므로 c는 양수, 마이너스 a분의 b는 음수. 그쵸? 그럼 a분의 b는 양수. 아, 맞다. a는 먼저 무슨 수예요? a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이쪽으로 가니까 양수. 그러면 b도 민지야? 영보다
B도 영보다 커요.
크다. 그럼 내가 이걸 알고 있으니까 풀 수 있을까요?
네.
A 양수, B 양수, C 양수. 뭐가 답이야, 그러면?
기역이랑
니은은 틀렸죠?
네.
아, 그럼 얘네들은 관건이네. 디귿 리을은 우리가 지금 이것만 갖고는 알 수는 없네요. 이것만 갖고는 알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이거는 x에다가 일 넣어볼까? x에다가 얘, 얘 같은 경우는 x에다 일 넣으면, 아, 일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가 일일 때 뭐예요? 음수죠? 뭔지 모르지만 음수값이라고. 일 넣으면 이거 이사시키면 루트 a 더하기 b의 c가 되고 양변 제곱하면 여기, 여기 누군가 음수값이 더 있는 상태인데 그렇잖아요? 그럼 너가 c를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제곱, c제곱은 뭐야? 이거 제곱, 이거의 어떤 거의 제곱, 그 다음 뭐야? 이거 이거 곱하니까 두 배 해주니까 뭐죠? 마이너스 이 루트 아니야 플러스 이 어떤 덩어리 마이너스 덩어리에 a 더하기 b 이런 꼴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c제곱이 얘보다 이게 지금 c가 이렇게 나, c제곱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지금 a 더하기 b보다 c제곱이 작냐라고 물어봤거든요. 십일 번 같은 경우 맞을까요? 아이, 다른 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하니까 거시기 하네요 지금.
잠시만요. 얘들아, 이거 미안해. 부등호로 할게. 다시 할게. 민지야, 다시 고칠게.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고요. 부등호로 하면 되게 쉽구만. 이게 뭐라고요 지금? 다시 다시 할게. 얘도 해볼게 얘들아. 여기다 x에다가 뭐 넣냐면 주어진 식에다가 x에다 영을 대입할게 얘들아. 영 넣으면 여기 뭐 나와요? y는 마이너스 루트 b 더하기 c가 나오죠? 근데 y 값이 x가 영일 때 무슨 값이에요? 보니까 음수죠. 영보다 작다고요. 그럼 이사시켜서 c는 루트 b니까 양변 제곱하면 c제곱은 b보다 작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디귿. 두 번째, 얘는요 누구 넣으면 돼요? 아까 해봤지만 일 넣어보세요. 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음수예요. 일 넣으면 y는 마이너스 루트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얘는 음수라고, 영보다 작다고. 그럼 이사시켜 루트 a 더하기 b가 커요. c보다. 양변 제곱하면 a 더하기 b가 c제곱보다 커요. 맞네요. 디귿. 아, 리을은 맞네요. 그럼 답은 이 번. 기역 리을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대입을 하는 거야 얘들아. 대입하고 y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서 양변 제곱해줘서.